안녕하세요. 시크릿메이트입니다. 오늘은 이제 에이다 좀 한번 좀 보겠습니다. 일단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-, smart contract라고 해가지고요. 카르도, 예, 카르다노의 smart contract 이제 출시가 이제 코앞에 좀 다가온 게 있습니다. 이제 이 업데이트 기능 같은 경우에는 알론조 업데이트인데 구월 십이일 안조, 알론조 업데이트가 이제 진행되면 에이다는 이제 자동화 디지털 자산 대출과 이제 거래를 지원하는 DeFi 플랫폼으로서의 그 기능을 이제 제공할 예정입니다. 에이다 같은 경우는 차세대 이제 DeFi 시스템에서 가장 높은 가치를 지금 증명하고 있으며 인정받고 있는 상태인데요. 에이다의 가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르다노에 대한 이제 전망으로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카르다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융어플을 위한 플랫폼이며 에이다는 이제 최근 화두로 이제 자리매김한 전력 소모가 적은 이제 채굴 방식이 있고 높은 수준의 이제 smart contract 기능 등 이제 차세대 암호화폐로서의 적정 기술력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테슬라의 이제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에 가장 걸맞는 코인이 바로 이제 에이다 코인이 아니냐는 이슈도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. 또 이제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세대 DeFi 시스템에서 가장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으면서 현재 staking 이제 staking 순위 일 위가 에이다 이제 일 위이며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가치가 더 높을 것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이제 보시는 것들 대부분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에이다 같은 경우에 최근에 보시면 큰 상승들을 좀 부-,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. 장기 이평선들을 끌고 해서 끌고 가면서 이제 계속해서 좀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예전 이제 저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폴카닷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죠. 폴카닷은 좀 이제 안전하게 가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에이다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같이 이제 좋은 기업들하고 이미 미팅이나 아니면 이런 계약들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폴카닷하고는 다르게 좀 이제 큰 상승을 계속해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미 이제 이미 뚫어야 되는 자리들은 이미 다 뚫었고요. 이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오히려 이제 저 이제 저, 저 지지 라인은 이제 삼천 이제 삼천칠십 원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을 이제 지지를 해준다, 이 부분을 지지를 해주면서 에이다는 조금 더 크게 상승을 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 이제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일정 부분 어느 정도까지 상승이 될 수, 이제 상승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인이 가능하겠지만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도 이제 등락폭이 이제 크다 보니까 얼만큼 상승을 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다만 이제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처럼 이제 사-, 큰 상승 이후에 이제 조금 조정을 주고 다시 이렇게 상승하고 더 그 다음 더 크게 상승, 이런 식으로 좀 패턴이 좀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.
충분히 지금 자리에서는 비트코인 자체에서도 이미 계속해서 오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이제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구월 이제 구월 달까지 했을 구월 달 지금 현재 구월 이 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별로 안 남은 시점에서 이제 뉴스나 이제 뉴스가 이런 부분이 나온다고 하면 한 번 더 이제 펌핑을 크게 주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 관련했을 때 에이다 종목은 좀 더 이제 한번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